삼천동 거기 맞아 맞아.
희야동 낙산사.
여기.
아침에 가서 골목골목 뒤지고 자전거는 휙 지나가 버리는 거야.
오빠 여기 뭐지? 호이안 구시가지. 우리 스파가는 길이야. 매직 스파.
대박이야 이거. 커피 냄새 엄청 좋아. 되게 좋아.
Da gab es eine Phase, da habe ich dann echt
이거 있어.
À, mango cake. Hello, hảo chưa? Hello.
Mày.
요.
아유, 죄송합니다.
여기 3층.
찍어줘.
찍어줘 우리. 기름에.
엄마랑 이모랑 들어 찍어줄게.
저것도 나뭇잎도 먹는 거야?
아니, 그냥 냄새만 나라고. 엄마 들어봐. 사진 찍고 먹어. 사진 찍고 먹어. 뭐야?
식혜 레몬 맛. 응, 괜찮아.
레몬 식혜 맛이야?
응. 그냥 근데 단맛이 진하지 않아서 좋아.
찍어줄게.
응.
여기 보세요.
삼촌 줬어, 줬어.
아, 돈 줬어, 돈 줬어.
줬어, 줬어.
아, 너.
뭐? 하나씩 먹어.
그래.
맛있어. 생강하고 생강하고 라임.
응. 여기 엄청 생강 좋아하나 봐.
생강하고 왜냐면 내가 말했잖아. 이거 소독이라고.
Thank you. 삼촌 여기. 삼촌도 먹어.
쭉 빨아봐. 사진 하나 찍게.
한번 찍어봐.
오빠야, 언니 얼굴 내려봐. 가게까지 같이 나오게 해줘봐. 비디오 그만 찍고 이제 사진.
아니, 이거 사진 찍으면 안 될 것 같아.
그냥 찍어. 그냥.
왜?
구시가지가 모르고 이 버스로 구경시키는 거야. 아, 맞아. 여기는 종교가 많아서 진주 인도
어, 여기 귀여워. 이거 여기서 드림캐쳐 저런 거 사나 봐.
드림캐쳐. 마사지 하고 나오면서. 아, 멋지다. 완전 좋아, 완전 좋아.
메콩강 같아. 아, 멋있다. 너무 멋지다.
Mức xử phạt hành chính là từ 200.000 đồng đến 300.000 đồng. Đồng bào và du khách thân mến, để bảo đảm an toàn, đồng bào và du khách thân mến, tiền tham gia thưởng ngoạn trên sông, các chủ phương tiện chỉ được xuất bến khi.
Bởi vì ngày trưa ngày mai trong lịch trình là bên công ty là họ đã đặt.
그렇지, 이제 18층 올라가잖아.
빨리 가.
어디 왔어?
우리가 많이 늦었어. 너무 길어.